말씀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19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깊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에베소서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전반부로, 4장부터 6장까지의 말씀은 후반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에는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구원 사역이 등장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그의 기쁘신 뜻에 따라 그의 백성을 택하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육체의 욕망에 따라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기의 뜻을 계시하시고 그를 믿는 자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속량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 대신 죄가 요구하는 형벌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그의 자녀요, 그의 소유로 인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 사역을 믿고 붙들 수 있도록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만한 어떠한 자격이나 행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인 4장부터 6장까지의 말씀은 전반부에 등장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근거로 너희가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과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은혜로 부름을 받았다면 그에 합당한 삶이 당연히 뒤따라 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반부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삼위 하나님의 일하심이 강조되어지고 있고, 후반부는 이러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마땅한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1장부터 3장의 전반부와 4장부터 6장의 후반부를 연결하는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반부의 말씀처럼 우리를 구원하신 삼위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다면 후반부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 사도 바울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요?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16절부터 17절 상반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 일이 속사람에게 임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나이를 먹으면 점점 쇠하여지는 겉사람, 반드시 닳아 없어지게 되는 이 겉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관심은 100세 시대를 맞이하여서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겉사람의 강건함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시간을 내어서 산책하거나 달리기를 하거나 등산을 하는 사람들이 곳곳에 넘칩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 도봉구의 도선사라는 곳에 살았는데 그쪽이 전세값이 좀 쌉니다. 그래서 살았는데 주말만 되면 형형색색 알록달록한 무늬를 가진 등산복, 등산화, 가방 스틱까지 풀코스를 구비하고 북한산 국립공원을 찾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특히 도선사까지 가는 북한산 국립공원 바로 입구까지 가는 120번 버스와 153번 버스는 항상 10,000원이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등산하는 인구가 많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자신의 건강을 챙기고 웰빙을 추구하는 시대에 예수님께서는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속사람이 무엇입니까? 네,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성품과 인격을 구성하는 우리의 진짜 마음을 드러내는 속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함을 덧입게 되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우리의 속사람에 대해 기도해야 할까요?
17절 상반절 말씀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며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계신다라는 단어는 영구적인 거주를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영원히 거하기를 간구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한글 성경으로 보면 이 말씀이 16절 말씀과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원문을 보면 이 두 말씀이 함께 붙어 있습니다. 즉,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주인으로 거하시기 위해서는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는 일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온전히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마음에 내주하실 때 우리의 속사람은 어떠했을까요? 네, 한마디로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그분을 모셔드릴 어떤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세상적인 욕심과 정욕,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그럴싸하게 지냈을지 모르지만 마음속으로는 더럽고 추악한 죄의 본성으로 가득했습니다. 모든 것의 기준은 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질서 없이 어지럽혀져 있던 마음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러면 대대적인 정리가 필요하겠죠. 단순히 리모델링 전도가 아니라 기존에 있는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뒤엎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판단, 기준이 내가 아닌 하나님으로 바뀌어지는 영적인 전투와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하나님으로 바뀌는 일들이 그냥 자동적으로 일어날까요? 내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찾아오시고 들어오셨으니 가만히 앉아서 시간만 지나가면 우리의 생각과 기준이 저절로 바뀌게 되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이 들어오시긴 했는데 여전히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기도하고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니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까? 제자리 걸음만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를 믿은 지 수십 년이 지나고 직분을 받았음에도 내 마음에 세상으로 가득하고 부끄럽고 더러운 마음으로 가득하다면 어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시고 통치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 드릴 때에만 거룩한 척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내 속사람이 세상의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가득하고 하나님 중심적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판단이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내 삶의 일부분만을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안에 영원히 거주하시며 우리 삶 전부를 통치하실 수 있도록 여전히 내 마음 깊숙이 자리 잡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마음을 억누르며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간절히 부르짖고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수십 년 예수님을 믿고 수십 년 기도 생활을 했지만 우리의 속사람에 대한 기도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온전히 주인 되게 해달라는 기도는 하지 않고 우리의 겉사람의 강건함을 위하여 기도하고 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이루어질 달라는 자기중심적인 기도만 하니 어찌 성령님께서 능력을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제부터라도 우리는 자기중심적인 기도를 내려놓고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닌 내 마음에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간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 쉼없이 간구하고 기도하며 영적인 전투와 싸움을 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구해야 할 기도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17절 하반절 말씀부터 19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한글 성경으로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원문을 보면 좀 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직역하면 사랑에 이미 뿌리를 내리고 터가 굳어져 있는 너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무엇을 하기를 원했습니까? 우리의 지식으로는 전혀 깨달을 수 없는, 우리의 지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예수님의 풍성한 사랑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깨달아서 그 하나님의 충만이 우리의 마음 안에 충만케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안다라는 단어는 머릿속에 정리되어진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경험적이고 체험적이며 인격적인 지식입니다. 막연하게 기록되어진 계시의 말씀을 머리로만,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과 인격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체험함으로 얻게 되는 깨달음이 있기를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덧붙여 바울은 우리의 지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으로 모자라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넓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닫기를 구하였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이 편지를 기록하면서 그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를 원하는 바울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길이를 재는 모든 측량 도구를 총동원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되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되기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바울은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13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바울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러므로라는 이 단어는 앞서 등장하는 1장부터 3장까지의 전반부 말씀 전체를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바울의 기도를 쉽게 풀어서 이야기한다면 이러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1장부터 3장까지의 전반부 말씀을 통하여 에베소 성도들은 삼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를 지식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 그들의 마음이 강건하게 되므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지기를 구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알고 제한할 수 없는 충만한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의 충만한 하심으로 삶을 살아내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넉넉히 4장부터 6장까지 기록된 후반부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주옵소서. 더 이상 하나님을 모르던 옛사람의 삶을 벗어버리고 빛의 자녀로 서로를 위해 복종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몸된 지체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정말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이 그려지십니까? 존 스토트는 이 구절을 주석하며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모든 인류를 포함할 정도로 충분히 넓고 영원히 계속될 만큼 충분히 길고 가장 타락한 죄인에게 도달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깊고 그를 하늘로 올릴 만큼 충분히 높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편협한 생각과 같이 좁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테두리 안에 들어오는 몇몇 사람들만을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극악한 죄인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는 결코 측량할 수 없습니다. 지각을 능가하는 사랑의 너비를 가지고 계신데 우리는 어설픈 자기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의 폭을 제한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골로새서 3장 11절 말씀에서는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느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모든 것을 아우를 수 있는 측량할 수 없는 너비를 가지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 시작했는지 알 수 없고 언제 마칠지 모르는 잴 수 없는 길이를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어찌나 높고 어찌나 깊은지 측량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와 너비와 높이와 깊이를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러한 사랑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님의 능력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합니다. 티끌과 같고 질그릇 조각같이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되 그 사랑의 깊이를 넓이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하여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지 않고는 우리의 얄팍한 수준으로 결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이죠. 요즘 제가 첫째인 예인이에게 계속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언니답게 본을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달이면 만으로 3살이 되는데 아직 손을 빨고 기저귀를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변화해야 되는데 이게 계속 지속되면 안 되는데 라는 조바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인아 이리 와봐 하면서 5개월 된 둘째 딸 예원이의 예를 듭니다. 예인아, 예원이는 할 수 있는 게 우는 것밖에 없어. 아직 자기 의지로 일어날 수도 없고 행동할 수도 없고 분유를 먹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먹을 수 없잖아. 그런데 너는 다르잖아. 손발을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매운 것을 제외하고는 모든 걸 먹을 수 있고 너의 의사를 표현하기도 하잖니. 그러니 너는 애기처럼 손을 빨지 말고 대소변을 가릴 수 있는 언니가 되어야 해. 그게 진짜 언니가 되는 길이야 라고 가스라이팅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인이가 나 이제 진짜 언니가 될 거야 하면서 당당히 외치면서 의지를 다집니다. 그리고 몇 번 시도도 해봤습니다. 근데 팬티를 입고 또 몇 번 오줌을 싸고 또 자꾸 무의식적으로 이제 손이 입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의기소침해지고 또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 하나 만드는 게 쉬운 일이 하나도 없구만 하면서 쉽게 또 넘겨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여전히 어린 아이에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짐을 맡겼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가진 상식이라는 협소한 기준과 판단으로 다른 아이와 제 딸을 비교하고 판단하며 너는 왜 그걸 못하는 거야? 다른 애들은 더 잘하는데, 너보다 더 어린 아이는 충분히 그것을 하는데 왜 너는 못하지? 라며 닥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언니답게 행동해야 한다는 말로 아이를 몰아세우고 조급해했던 모습을 회개하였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지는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아직 영적으로 연약한 자들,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너는 이 정도 신앙생활했고 이 정도 직분을 가졌으면 최소한 성도답게 살아야 되는 것 아니야? 그렇게 행동하고도 하나님의 자녀라 할 수 있어? 라고 몰아세우며 채찍질하지는 않냐는 것이죠. 사실 이 후반부에 나와 있는 에베소서 4장부터 6장까지의 말씀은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도 행하기 힘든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직 1장부터 3장의 말씀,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구원의 사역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4장부터 6장의 말씀의 기준을 들이대며 왜 너는 이렇게 살지 못하느냐, 왜 너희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하고, 왜 서로를 용납하지 못하고, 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이 자신도 지키지 못하는 율법의 기준으로 사람들을 강요하고 얽매이는 모습과 무엇이 다르다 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도 살아내지 못하는 사랑의 삶을 강조하는 것 밖에는 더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주님의 긍휼 없이는 살 수 없으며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 친히 부르짖으시는 성령의 간구 없이는 단 한순간도 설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찌 쉽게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며 손가락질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내가 가진 기준과 판단으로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는가, 내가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충만한 사랑으로 오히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으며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가를 질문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무릎을 꿇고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알고 깨달을 수 있는 지각과 마음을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고 계십니까? 저는 요즘 둘째를 안고 토닥일 때마다 기도합니다. 저는 부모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아이와 같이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영적인 아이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덮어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알고 깨달아 그 사랑 가운데 뿌리를 박고 하나님의 충만하신 사랑을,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말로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겠다 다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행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긍휼히 여겨달라고 간구합니다. 이러한 간구가 우리 모두의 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속사람보다 겉사람을 치장하기를 더 좋아하고 이웃 사랑하기보다는 나를 더 사랑하고 사랑을 실천하기보다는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연약한 자들이지만 자신의 믿음 없음과 연약함을 고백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랑을 깨닫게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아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악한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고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구하지 않고 깨닫지 않으면서 어찌 하나님께 부름받은 빛의 자녀로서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사랑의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의 겉사람은 연약해지고 닳아 없어질 수밖에 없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이 갈수록 새로워져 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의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세상의 욕심과 정욕으로 가득한 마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져 있는 마음입니까? 내 자신의 유익과 기쁨을 위하여, 나의 겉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어지기를 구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기를 간구하고 계십니까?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너비를 더욱 깊이 알아가고 그 사랑 안에 거함으로 자신의 목숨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과 같이 서로를 사랑하고 용납하며 주님 앞에 부름받는 그날까지 그 깨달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삶으로 전하고 증거하는, 실천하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며 이웃을 사랑하기보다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기보다 여전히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이기적이고 자신밖에 모르는 연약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결코 깨달을 수 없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아 온전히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더욱 강건하여지고 더욱 그 사랑을 알아감으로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그 사랑으로 믿음의 공동 동역자들과 함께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는 그리스도의 굳건한 그런 교회로 세워지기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먼저 그 사랑 안에 충만히 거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